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제주에서 전해드립니다. 기존 살충제에 저항성을 갖게 된 빈대를 방제하기 위해 정부가 대체 살충제를 긴급 승인했죠. 제주도는 대체 살충제 구매에 들어갔고 개인적으로 살충제를 사려는 소비자도 늘고 있습니다. 허지영 기자입니다.
십오 년 동안 방역업체를 운영해온 고명철 씨. 가정집부터 호텔 같은 다중이용시설까지 다양한 시설을 방역해왔습니다. 최근에는 빈대 방역 문의가 늘면서 기존에 사용하지 않던 대체 살충제 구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로 나온 약품은 지금 제가 테스트를 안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한번 사용해가지고 빈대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아마 그 결과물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살충제의 내성이 강한 것으로 알려진 빈대 방역을 위해 방역업체에선 이렇게 다양한 약품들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빈대 의심 신고가 접수되지 않은 제주에선 행여나 하는 걱정에 살충제를 찾는 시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실제 이 대형 약국에선 살충제를 대량 구매하는 소비자까지 등장하면서 이번 달 판매량이 이미 지난달 판매량을 제쳤습니다.
문의도 많고 구매도 많은데 주문이 잘 안 돼서 구하기가 어렵다고 하시는 약사님도 계시거든요. 근데 저희는 다행히 조금 비축된 게 있어서.
지자체에서도 방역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이억 원 가까운 방역 예산을 긴급 투입해 다음 주부터 지역보건소 여섯 곳에 대체 살충제 천 리터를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또 관광객 불안감 해소를 위해 숙박업소 등을 중심으로 현장 점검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허지영입니다.